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사에 숨겨진 미스테리 모음 중에서 2편으로 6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흥미로운 역사 속으로 떠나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허를 찌르는 놀라운 미스테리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국사 미스테리 모음 2편 시작합니다. 청나라가 건국되고 청왕의 명령으로 씌여진 만주원류고라는 역사서에는 신라가 만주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게 뭔 일인가요? 삼국사기, 삼국유사를 비롯 각종 지리지나 고문헌에 나오는 지명을 종합하여 보면 한반도에서 찾을 수 있는 지명보다 찾을 수 없는 지명이 더 많다. 각종 문헌에서 나오는 모든 지명이 현재 중국에는 있다. 김부식은 살수가 어디인지 모른다고 하였다. 고려시대의 김부식도 모르는 지명이 아무 근거 없이 현재 청천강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은 과거에 다녀오셨나? 현재 내몽골 지역에서 고구려 성터가 발굴되었다. 고구려는 정말 대단하죠? 바이칼 호수 주변의 부족들은 생긴 것부터 풍속이나 문화까지 한국인과 많이 닮아있다. 그들은 아직까지도 고구려칸이라고 불리는 동명성왕을 모시고 있다. 우리 식구 맞는 듯. 치우천황에 대해 중국에서는 고리국 황제이며 묘족의 선조이고 동이민족이라고 설명한다. 또한 한단고기 등의 사서를 보면 치우천황은 분명히 한민족의 선조이다. 묘족도 우리와 같은 민족이다. 바이칼 호수 주변엔 고리족이 지금도 살고 있으며 고구려, 고려 등이 모두 고리족에서 파생되었다. 그러나 국내 주류 역사학자들은 치우를 부정한다. 누구 편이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한국사의 미스테리를 파헤쳐 봤는데 어떠셨습니까? 놀랍지 않으셨나요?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의심하고 질문해야 하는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더욱 흥미진진한 미스테리들을 파헤쳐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사 미스테리 모음 3편에서 만나요.